안녕하세요. 오늘은 꿈꾸는 송아지의 이벤트 당첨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오늘 걔랑 놀았는데 오늘 이렇게 줬어요. 대박이죠. 랩에다 감싸주셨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우와. 하나하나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뭐지? 콜라인가? 커피통 같아요. 열면 좋은데. 어쨌든 이렇게 3개나 미니어처용을 보내주셨어요. DP할 때 무척 좋겠네요. 이쁜 미니어처 선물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매우 안 좋죠? 죄송합니다. 이거는 컵케이크인데 잠시만. 이거는 꿈꾸는 송아지님이 만드신 거예요. 되게 잘 만드셨죠? 이렇게 딱 놓고 어떻게 왜 이렇게 잘 만들었지? 몰드 같네요. 이렇게 총 거의 5개 정도로 보내주셨어요. 이 이쁜 작품도 제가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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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이거랑 그 다음은 쟁반. 우와, 미니어처 쟁반 짱 이뻐. 짱 이쁘네요. DP할 때도 써야 되겠어요. 이런 거랑 같이 담아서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이거랑 이거는 볼펜이에요. 볼펜. 여기에서 딱 나오는 볼펜입니다. 털뭉치가 되게 좋아요, 느낌이. 이렇게 푸짐푸짐한 꿈꾸는 송아지의 이벤트에 당첨이 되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, 그리고 꿈꾸는 송아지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.